이곳은 잠수교입니다. 흔치 않게 지나가긴 하지만 간혹 보면 이곳에서 영화 촬영도 하고 차량도 순간 통제도 하고 많이 그러더군요. <clears throat> 한국이 세계적으로 살기 좋은 곳은 분명합니다. 그런데 어느 특정 정당에서 한때는 헬조선이다, 이게 나라냐, 이런 참 어이없는 말 퍼뜨려 가지고 진짜 그런 줄 알고 헬조선이라고 지금도 이야기하는 그런 분들을 간혹 만나는데, 외국 가서 살아보십시오. 네. 그러고 나서 헬조선 타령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